안녕하세요. 이민자입니다. 이 시간은 청와대 이전 관련하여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청와대가 있는 자리는 음기가 매우 태왕한 태음의 자리에 해당합니다. 이 태음의 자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양택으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퇴임 후에 불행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건, 사고에 휘말리거나 사망하거나 하는 일이 발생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서울의 태음의 자리는 현재 청와대가 임하고 있는 자리이고, 반대로 태양이 임하고 있는 자리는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용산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용산은 양택의 자리로는 길지 중에 길지이고 명당 중에 명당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태양의 자리는 양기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나라가 매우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음택의 자리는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형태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태양의 자리에 해당하는 용산으로 대통령의 집무실이 옮겨진다면 대통령은 존경받고 나라를 부국강병으로 이끄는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태양의 자리에 임하여야 통합과 통일을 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좌우 이념 대립이 심하고 남북 간의 이념 대립이 심한 것입니다. 세대 간의 갈등, 이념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태양의 자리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서울의 중심을 한강 중심으로 보면은 이렇게 태양과 태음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태양의 자리로 임하면 양기가 득세하여 나라는 부강해지는 것이고, 태양의 자리로 임하면 대통령의 운명은 득세를 하지만 태음의 자리에 임하면 대통령의 운명은 쇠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이 용산으로 옮겨진다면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르면 현재 우리나라에 자리 잡고 있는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사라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운동권 세력은 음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강한 양기를 만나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천이십팔 년도에 이르면 북한의 공산당까지도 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 년에 이러한 자유통일이 이루어지려면 대통령의 직무실이 용산으로 옮겨지면 가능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말했듯이 용산은 신의 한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자리가 양기가 왕한 자리에 임해야 음기에 해당하는 주사파 운동권 세력 및 공산당 세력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당선인의 사주를 보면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계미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천간으로는 무토가 용신에 해당하고 지지로는 미토가 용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미토는 서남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청와대에서 서남방에 해당하는 것이 국방부가 있는 용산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미토는 이 사주에서 천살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천살은 하늘이 점지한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용산으로 가게 된다면 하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하늘의 뜻을 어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용산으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용산으로 옮겨야 주사파 운동권과 공산 세력이 지리멸렬해지고 그들은 죽어나가게 되니 공포와 불안에 떨게 마련인 것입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보면은 서울이 혈에 해당하고 그 중에 용산이 혈 중에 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광화문은 기가 분산되기 때문에 대통령 자리로서는 부적합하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용산 자리로 대통령 집무실이 옮겨진다면 나라는 태평성대를 이루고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동사택으로 직무실이 배치된다면 금상첨화라 할 수 있습니다. 동사택이라 함은 주요한 사무실과 대문이 동남방으로 배치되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사주에는 사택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길지인 용산에 임하고 사무실과 대문이 동사택으로 배치된다면 국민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줄 것입니다. 동사택과 서사택의 기준은 자신의 사주로 결정되는 것이고 혹은 태어난 연도에 의해서 결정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